만들 거예요. 뭘로 만들까? 꿀타래니까. 그쵸, 꿀타래니까 꿀로 만들어요. 말 그대로 꿀로 실타래. 그래서 이름이 꿀타래. 근데 엄청 딱딱하니까 먹으면 이 아프니까 구멍을 뚫고 손으로 조금씩 늘려서 16,000 가닥의 실로 만들 겁니다. 자, 한번 꼬아주면 둘, 2 더하기 2는 4 더하기 4, 8 더하기 8, 16 더하기 16, 32, 32, 64, 64, 128, 128, 256, 문관이 512, 1024.
엄마도 잘 안 보이지? 꼬치라에
이게 1000가닥의 실이에요. 이 가루, 옥수수 전분 가루가 가닥가닥 달라붙지 않게 도와줬고요.
주문은 바로 도와드려요.
2000 더 얇게, 4000, 8000, 마지막 16,000. 이게 가장 얇게 만든 실입니다. 입에 넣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살살 녹겠지. 자, 이제 어떻게 먹는지 2탄 보여줄게. 우리 본 친구들이 옆으로 한 발짝 두 발자국씩 좀만 와보세요. 일로 쭉 오세요. 자, 만든 실을 풀어서 얼마나 얇게 만들었는지 하이라이트 갑니다.
그리고 주문은 앞에서 바로 도와드려요. 안 기다리셔도 돼요.
언덜러붙은 이유는 무슨 가루 때문에? 옛날에 누가 드셨다고? 재료는 무슨 덩어리? 아주 좋아요. 공부도 그렇게 해요. 이제 살살 녹게 만든 실에 땅콩이냐 아몬드냐 고소한 견과류 듬뿍 넣고 이렇게 말아서 돌돌돌 말아서 한 입에 써. 이게 꿀타래 완성. 어때요? 살살 녹고 맛있어 보여요? 먹고 싶어요? 자, 이제 그럼 여기 3탄으로 가보자.
자, 우리 다 같이 이쪽으로 와볼까?
3탄.
이제 여기까지 쭉 와볼까? 우리 친구들이 다 같이 쭉 와봐. 다 같이 쭉 와봐. 여기 얘들아 앞에 봐봐. 맛이 종류가 여러 가지 있어. 막 설명해줄게. 땅콩맛, 아몬드 맛, 인절미 맛, 녹차 맛, 초코 쿠키 맛.
아유, 먹어보자.
혹시 우리 친구들도 이제 먹고 싶은 맛 있으면 이렇게 손가락만 올려놓고 뒤에 있는 엄마 쳐다보고 있으면 돼, 얘들아.
먹어보자. 하나 먹어보자.
어차피 엄마가 사줘야 먹을 수 있어.
하나 먹어보자. 하나 한번 먹어보자. 먹어보자.
아저씨 추천은 이제 엄마 아빠랑 같이 먹겠다 싶으면 아몬드나 인절미.
먹어보자. 아, 아몬드 맛있어.
아니다, 나 혼자 먹을 거다 하면 초코 추천해요.
아몬드. 아몬드 한번 먹어보자. 응, 사.
그래, 골라서 아저씨한테 말해줘. 얘들아. 아저씨가 담아줄게.
골라.
뭐?
얘기해. 말씀드려.
그리고 얘들아 너무 고민되면은 이거 보관이 상온 한 달, 냉장고 3개월이라고 엄마한테 3개 사면 3,000원 할인해준다고 말해봐봐. 주말엔 3개 사면 3,000원 할인해준다.